정 의원님이 이제 총선 백서 티에프 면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가실 거잖아요, 다음 주에.
네, 이십구일 날이요.
예, 저희가 모의 면접을 좀 해드릴게요. <laughs> 조정훈 의원을 세운 것부터 잘못이다. 이 지적에 동의하십니까?
일정 부분이요.
네.
첫 번째는 인재영입 위원으로서 말씀하신 대로 관여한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국민의힘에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내 상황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본인 선거 딱 한 번 치러보셨거든요. 그러니까 지역구 선거는 본인 선거 딱 한 번 치러보셨습니다. 어, 그런 분이 총선백서 티에프를 맡는다면 과연 원인을 제대로 잘 분석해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비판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조정훈 그 위원장이 장동혁 전 사무총장을 면담을 하면 물어볼 게 뻔합니다. 문제를 삼을 거예요. 뭘 문제 삼냐면 삼월 이십일 날 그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명단이 발표되고 그 이, 이틀 뒤죠. 그 이철규 그 인재영입위원장이 공개 기자회견을 갖고 이번 국민의 미래 공천은 미실 공천이었다. 사천이었다.
친윤 핵심 이철규 의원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진행하는 공천장 수여식에 불참했습니다. 국민의 미래 비례명단 발표 과정에 있었던 한 위원장과 충돌 여파 때문이란 관측이 나왔습니다. 이 의원은 국민의 미래 비례 후보 명단 발표 직전 한 위원장에게 명단 일부의 수정을 요구하며 고치지 않으면 함께 갈 수 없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탈당 가능성을 시사한 겁니다. 이에 한 위원장은 이미 확정된 명단은 고칠 수 없다며 내가 관두겠다고 비대위원장 사퇴 가능성을 언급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국민의 미래의 당직자 임명에서부터 공천 과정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인 한동훈 위원장 책임하에 진행되어 왔던 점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비례대표 공천은 그 진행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누가 봐도 공천 받을 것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이 공천에서 원천 배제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비대위원장과 사무총장 또한 국민의 미래 공관위원장 유일준 공관위원장에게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자 전화를 돌렸습니다. 하나같이 한 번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위원장 측은 오히려 이 의원이 밀었던 인사 두 명이 배제된 것에 대한 반발이란 입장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비례대표 명단도 많이 노력했다. 추천하는 사람이 안 됐다고 해서 자기들이 어, 그걸 사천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어, 이상한 프레임 씌우기에 불과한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철규 의원의, 의원의 얘기는 국민의 미래 비례명단 발표된 뒤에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장동혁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전화했는데 일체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발표했다고 주장하시는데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사천이라고 밀실공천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진상이 뭐예요?
공천관리원 세 명이 공개 면접을 다 했고 정해진 대로 원칙적으로 비례위원 명단을 다 만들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다른 사람이, 그 공천관리원 세 명 외에 다른 사람이 나도 좀 봤으면 좋겠다. 누구를 넣을 거냐? 왜 거기 누가 들어가 있고 왜 누가 거기 들어가 있지 않냐? 그 자체가 공정하지 않은 거고 그 자체가 사천으로 의심받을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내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고 왜 알아봐야 되죠? 아니, 그 공관위원 세 명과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사무총장 외에 누가 왜 거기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내가 관심 갖는 사람이 거기에 왜 들어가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왜 그것을 반영해야만 하냐. 저는 오히려 그걸 묻고 싶습니다.